어, 제가 지난 칠월 첫째 주일, 둘째 주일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설교를 하고 돌아가면서 저희 아내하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리노교회 다시 와서 설교를 할 수 있을까? 다시 올 기회가 있을까? 라고 하는 어, 그런 이야기를 하고 하면서 아마 쉽지 않겠지. 왜냐하면 거리도 너무 멀고 제가 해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렇게 삼 개월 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뵙게 되고 또 임시목회라고 하는 이 큰 직책을 맡고 또 여러분들을 섬기게 된 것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게 된 거 얼마나 기쁘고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삼 개월 동안 다들 건강하셨죠? 저도 어, 잘 지냈고요. 그리고 지난 한 달 반 동안 한국에 좀 여러 가지 몇 가지 볼 일이 있어서 갔다가 지난 수요일 날 귀국을 했습니다. 귀국을 하거나, 귀국을 했더니 아직도 이게 밤인지 낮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 낮에도 꾸벅꾸벅 병든 닭처럼 졸고요. 한밤중에는 눈이 그냥 동그랗게 떠져가지고 잠이 오지 않아서 애를 먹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니까 또 새 힘이 생기고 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증거해야 될까 하는 그런 고민도 생겼습니다. 어, 제가 눈이 잘, 눈이 나빠서 멀리 있는 분들을 잘 못 봐요. 그래서 멀리 앉아 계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은 좀 가까이 와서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앉으시더라도 다음 주부터는 가까이 앉아서 저하고도 눈, 눈을 좀 마주치면서 좀 말씀을 나눌 수 있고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라도 괜찮으니까 멀리 계신 분들 이쪽 가까운, 가까운 분들은 나오십시오. 앞으로. 예, 나와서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뭐 나오시기, 나오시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다음 주부터는 꼭 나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광야에 난 길을 걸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광야에 나가면은 길이 없을 것 같아요. 뭐 모래, 모래, 모래들이 있고 혹은 뭐 나무들이 있지만은 이 부시들, 나무로서의 가치도 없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가 하면 뜨거운 햇빛이 내리시고요. 바람이 불어오는데 그 바람은 시원한 바람이 아니라 열풍이 불어옵니다. 그 열풍만 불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 열풍과 함께 모래가 날아와서 온몸을 때리죠. 참 걷기 힘든 길입니다. 걸으면 걸을수록 방향 감각을 잊어버려요. 내가 지금 맞는 길로 가고 있는 건가?
그런데 놀랍게도 그 광야에 나 있는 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 길을 따라가 보면 오아시스가 나오고 그 길을 따라가 보면 내가 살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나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눈에는 늘 지름길이 보이죠. 아, 이 길로 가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훨씬 빨리 도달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그래서 광야에 난 길을 외면하고 지름길처럼 보이는 그 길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 길로 갔다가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믿음의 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있어요. 그 길을 보니 멀어 보여요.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 목적지에 도착할지 알 수 없는 그 길. 그런데 그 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간 한 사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만나보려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길을 따라간 사람, 믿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는 이 길을 따라간 사람이 바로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함께 좀 읽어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고향을 떠나고 친척을 떠나고 친구를 떠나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떠나서 내가 인도하는 땅. 아직 어디로 가라고 목적지를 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고 있습니다. 그 첫 걸음이 믿음의 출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하신 길이니까 그 길은 언제나 평탄하고 그 길은 언제나 안전하고 그 길에는 행복과 축복이 있을 것 같죠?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도착하자마자 아브라함이 만난 것은 아주 처절한 기근이었습니다. 아마 우리 연세 드신 성도님들 가운데는 한국에 사시면서 이 기근이 무언지, 흉년이 들어가지고 먹을 것이 없어서 고생하던 그때를 겪, 겪으신 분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기근이 들면은 그야말로 사람이 짐승처럼 변하는, 그렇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땅에 갔더니 기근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주 혹독했습니다. 그 기근 속에서 아브라함은 두려웠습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 가족들은 어떻게 내가 여기서 살릴 수 있을까? 그는 선택한 것이 애굽으로 가자. 애굽으로 가자. 애굽은 어떤 땅입니까? 거기는 나일강이 흐르기 때문에 그 나일강에 물을 끌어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먹을 것이 풍성합니다. 기근이 와도 걱정이 없습니다. 홍수가 나면 더 좋습니다. 왜? 기름진 땅, 기름진 흙들이 와서 그 땅을 더욱 옥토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언제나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그곳에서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잃을 뻔했습니다. 가정이 심각한 위기를 겪었죠. 자신의 판단이 불러온 아주 쓰라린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실패 속에서도 언약을 새롭게 새롭게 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십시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 위에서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자녀가 태어났나요? 태어나질 않아요. 십 년을 기다렸는데도 안 나요. 여러분, 약속하고 십 년이나 기다렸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약속은 이미 무효 아닌가요? 아직도 그 약속이 유효한가요?
아브라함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도 내 계획을 통해서 일하시는 모양이다. 그리고 뭐랬어요? 자기 아내의 몸종 하갈을 택해서 동침을 하고 그 여인에게서 한 아들을 얻습니다. 그 아들이 누굽니까? 이스마엘이잖아요. 이스마엘을 얻고 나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아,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드디어 자신의 씨를 얻었다라고 생각했을 했을 것입니다. 기뻤습니다. 즐거웠습니다. 그 아들을 잘 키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 그러셔요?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게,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아들을 하나 겨우 얻었는데 그 아들은 약속의 아들이 아니니까 안 돼. 그 얘기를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계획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인간의 능력으로 가능한 일, 그 일 위에 하나님의 약속을 세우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오직 은혜로만 가능한 자리에서 세워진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눈물로 눈물로 이스마엘을 내보냈습니다. 여러분, 이스마엘을 내보내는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십 년을 기다려서 아들을 얻으립니다. 그 아들을 한 십 년 이상 키웠어요. 그런데 그 아들을 지금 내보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보냈어요? 떡 한 덩어리, 물 한 포대. 그게 전부예요. 너 이거 가지고 떠나. 제가 언젠가 시간이 주어지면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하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어떻게 물 한, 물 한 포대와 떡 한 덩어리, 어, 떡 한 덩어리와 물 한 포대만 주고 그 아들을 내보낼 수 있었을까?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붙드는 것보다 놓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잘 놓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나의 것을 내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을 내려놓았을 때 거기에 내 믿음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금 그것을 가르치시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이 또 흘렀어요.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가정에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이삭이라는 그 이름의 뜻을 아시죠? 그 뜻이 뭐예요? 웃음이라는 뜻이에요.
웃음, 이삭의 이름처럼 아브라함의 가정에 웃음이 회복이 되어졌고 웃음이 꽃 피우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그 웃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 웃음을 내게 다오. 그 웃음을 내게 바쳐라. 이 얘기를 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내, 내가 네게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아브라함이 이 명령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 명령을 어떻게 받았을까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어떤 항변도 없이 다음날 아침에 조용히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 사람에겐 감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을 들었을 때 그 감정에 의해서 그 자리에서 즉시로 순종하고 시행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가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게 정말일까? 이게 정말 바른 길일까? 옳은 일일까? 이성적인 판단을 시작하게 되면 그 명령을 따르기가 쉽지 않게 되어집니다. 삼 일 길의 광야 길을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제물로 드려야 될 그 백세에 얻은 아들을 데리고 하루하루 걸어서 죽음의 자리로 향해 가는 아브라함, 아버지의 그 심정 한번 묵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그가 밤마다 이삭 옆에 누워 잠을 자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침묵하셨지만 아브라함은 물었을 겁니다. 하나님, 이 길이 정말 맞는 길입니까? 하나님, 이 길이 맞는 길이라면 차라리 제가 제물이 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이 이삭을 제물로 받으시려고 합니까? 차라리 저를 제물로 받아주십시오. 이게 아버지의 기도 아니었겠어요? 제가 아버지였다면, 제가 아브라함이었다면 그런 기도를 드렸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라고 달랐을까요? 아들을 살리고 싶은 그 마음이 없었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아무 말씀도 없었습니다. 그렇다 아니다 해라 말라 아무 얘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침묵만이 흐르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침묵을 따라서 계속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침묵은 버림이 아니라 동행의 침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함께 고통당하시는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이 불트만이라고 하는 어, 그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침묵하시는 하나님은 십자가 위에서 아드님과 함께 고통을 받으셨다. 그분은 지금 아브라함과 함께, 그리고 오늘 여기에 있는 우리와 함께 고난의 길을 걷고 계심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힘들어할 때 주님께서 옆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아파할 때 그 아픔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멀리 모리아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목적지까지 거의 다 왔어요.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거기 가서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여러분, 여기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고 했을 때 우리는 누구예요? 아브라함과 이삭이에요. 지금 이삭을 뭐하러 가는 중이에요? 번제로 드리러 가는 중이에요. 번제를 드리고 나면 이삭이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우리가 돌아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놀라운, 놀라운 그 믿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지금 이 아이를 제물로 받으시지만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이 아브라함에게는 있었던 겁니다. 이삭은 아무것도 모르고 장작을 메고 아버지를 따라 줄레줄레 걸어서 모리아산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삭이 보니까 좀 이상해요. 불도 있고 칼도 있고 장작도 있는데 정작 제물은 없는 거예요. 당연히 물어보겠죠. 아버지, 장작도 있고 불도 있는데 제사 드릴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질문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참 어렵다. 제가 목회하면서도 여러 성도님들로부터 가끔 질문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질문 가운데는 정말 대답하기 어려운 힘든 질문을 이렇게 제가 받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렇게 대답할 수 있도록 인도해 나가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대답을 합니다. 이십이 장 팔 절이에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러분, 이 고백은 믿음의 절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계시잖아요, 지금요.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는 거 보잖아요. 근데 지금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대화하는 거 하나님이 들으셨잖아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래요? 아들아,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준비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뭘 하셨을까요? 준비하셨어요. 저렇게 믿고 따라오는데. 그리고 그렇게 고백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이삭을 제단에 묶어서 올려놨습니다. 근데 저는 이 장면에서요, 제가 은혜를 참 많이 받거든요. 이삭은 지금 적어도 티네이저는 됐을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자기를 묶어가지고 제단에 올려놓는데 어떻게 저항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을까? 이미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 아들 하나 힘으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근데 죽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삭이 순순히 묶여서 제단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삭은 저항하지 않았고 순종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삭의 순종이에요. 이 모습은 장차 십자가에 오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였던 겁니다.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처럼 그는, 이삭은 아버지 손에 자신을 그대로 맡겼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맡겼듯이 그 아들 이삭도 자기의 모든 것을 아버지에게 맡기고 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순종과 아들의 순종이 함께하는 그 순간 하늘은 숨을 죽였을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면서 과연 무엇을 생각하셨을까요? 아마 하나님도 그 모습을 보면서 그냥 계시지 못했을까요? 눈물을 흘리시지 않았을까? 칼이 아브라함의 손에 들렸습니다. 이삭을 향해 내려쳐지는 그때에 하늘에서 아주 급한 음성이 울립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여러분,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어요. 이 순간에 아브라함의 행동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칼을 들어서 아들을 잡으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께 그 손을 잡으시고 그의 이 모든 행동을 막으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저 같으면 그 자리에 벌써 주저앉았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향해서 오 하나님, 하나님 보고 계셨군요. 하나님 듣고 계셨군요. 하나님 알고 계셨군요. 나의 이 모습, 나의 마음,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아셨군요. 이런 고백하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이삭을 풀어주면서 이삭을 향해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다른 말 필요 없죠? 아들아, 고맙다. 그 이외에 다른 무슨, 거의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아들아, 고맙다. 네가 나와 함께 있었구나. 모리아산의 그 장면은 구속의 예표입니다. 이삭 대신 양이 드려졌듯이 죄로 인해 죽을 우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이 모리아산, 이 산은 곧 갈보리 언덕입니다. 이 산은 바로 골고다 언덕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순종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하세요. 그러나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시험의 끝까지 언제나 하나님의 준, 이 시험의 끝에는 언제나 준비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광야가 있고 모리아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려운 형편이 길을 막았는데 도대체 이 막힌 길이 열릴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을 우리들이 얼마나 많이 경험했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임재의 또 다른 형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침묵 가운데 우리를 연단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이 만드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편하게 살면은, 편하게 살면은 믿음이 잘 안 생겨요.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말씀을 붙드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관계를 갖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아는 관계, 하나님을 신뢰하는 관계, 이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 리노 교회는 새로운 목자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어떤 목자를 예비하셨는지 솔직히 기대가 됩니다. 내가 이미 모리아 산에 준비했다. 그렇듯이 지금 어디에 있는가, 우리 리노 교회를 위해서 한 목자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분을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찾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순종의 사람을 예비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을 원하십니다. 이삭처럼 묵묵히 따르는 종을 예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를 지도할 그런 지도자를 준비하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금 길은 광야의 길입니다. 담임 목사님 없죠? 제가 와서 임시로 목회는 하겠지만은 저는 담임 목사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담임 목사처럼 할 겁니다. 그래도 담임 목사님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광야 길 같더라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은 그 길 끝에 생명을 예비하시고 그분의 언약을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리노교회 모든 우리 교회 위에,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그리고 우리 각자의 심령 위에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 일을 통하여서 알지 못하는 놀랍고 큰 비밀을 보신과 동시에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부정한 종을 세우셔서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의 모습을 살펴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도 이 믿음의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시고, 이 믿음의, 믿음의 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 할지라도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